안녕하세요. 멸치는 볶음만 만들지 말고 이렇게 만들어 드셔보세요. 감칠맛도 좋고 고소하면서 입안이 텁텁해지지 않아 더 맛있는 멸치 반찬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쪽파를 3cm 길이로 썰어주세요. 예열한 팬에 멸치 넣고 중불로 2분 볶습니다. 저는 잔멸치 넣었는데 취향에 따라 중멸치나 큰멸치 손질해서 넣어도 좋아요. 볶아서 넣으면 비린맛이 사라지고 고소한 감칠맛이 좋아집니다. 2분 후 가루를 털어내세요. 그래야 반찬이 텁텁하지 않고 깔끔해집니다. 고춧가루 2큰술, 다진 마늘 반 큰술, 생강청 3분의 1큰술, 매실청 1큰술, 멸치액젓 1큰술 반, 올리고당 2큰술, 참기름 1큰술 섞어주세요. 멸치, 쪽파, 깨 넣고 섞으면 오늘 요리 끝! 멸치가 가지고 있는 짠맛에 따라 간이 다를 거예요. 맛보고 입에 맞게 멸치액젓으로 간을 맞춥니다. 너무 팍팍 버무리지 마세요. 쪽파 멸치무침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